지금 스카이림 이제 시작하고, 시작하고 나서 그 이제 단두대에서 처음에 이제 용 나오고 바로 이제 그 탑으로 피신했을 때 고기 부분을 지금 반으로 나눠본 건데요. 물론 이쪽 여기 부분에 횃불이 있기 때문에 얘랑 얘랑 지금 번갈아 가면서 이제 밝아졌다, 이제 그 약간 밝아, 얘가 밝아졌을 때 얘가 밝아졌을 때 지금 좌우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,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 윗부분을 봤을 때는 예를 들어서 지금 예, 이 부분 여기 이 더블유 표시, 이 더블유 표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반이 나눠진 건데, 거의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더블유 표시를 기준으로 조금 색감이 다르다면 경계선 같은 게 있어야겠죠. 근데 경계선 같은 거 따로 없어요. 경계선이 어차피 여기 지금 이 하얀색 이 부분부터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더블유로 가는 거거든요. 아, 더블유 약간 오른쪽이네요. 완벽한 중간, 중간 정도는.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차이가 있어야 되는데, 예, 뭐 색감의 차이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예를 들어 지금 반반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. 이쪽이 N당이고 이쪽이 암당이고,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금 제어판도 지금 이쪽에 두 개가 있는 거고요. 아, 지금 <laughs> 엔비디아 건 너무 하얘서 지금 보이지가 않는데 이쪽 왼쪽 아래 아이콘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될 거고요. 예, 방금 전에 울트라 오브로 테스트한 거예요.